노키즈존에 이어 맘충이라는 극단적인 신조어까지 등장할 만큼 아이들의 소란에 인색한 요즘, 성장기 아이를 둔 부모들은 야외 활동마저 막아버린 매서운 계절이 야속하기만 합니다. 추위와 관계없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용할 수 있는 실내 수영장이 한겨울 아이들의 놀이터로 인기인 가운데 부산 사하구 다대포에 위치한 망고키즈 수영장도 넓은 공간과 차별화된 시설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망고키즈 수영장은 아이들이 에너지를 마음껏 뿜어낼 수 있도록 철저한 어린이 맞춤형으로 설계돼 아이와 부모 모두에게 환영받고 있으며 특히 친환경 해수풀이라는 점이 돋보입니다. 화학약품 대신 체내 염분과 유사한 농도로 수질을 관리하고 전기분해 방식 살균으로 특유의 소독약 냄새가 전혀 없습니다. 수영장 내부와 실내 놀이시설 등 곳곳에는 천연항생제라 불리는 편백나무가 배치돼 있어 알레르기나 아토피 등 피부에 민감한 아이들에게도 신체적, 정서적 안정감을 줍니다. 따뜻한 온수에서 진행되는 레슨은 강사 한 명당 최대 다섯 명의 아이들이 배정되는 소수정예로 수업의 집중도와 수영에 대한 흥미를 최대한 끌어올립니다.
네, 저희는 타 수영장과는 차별되게 일 대오 소수 그룹 레슨으로서 아이들의 성장과 그리고 특성과 성격에 맞게 그렇게 이제 전문적인 수업 레슨하는 전문적인 어린이 수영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이들이 좀 만족을 하는 편인가요?
어, 아이들이 정말 수영을 좋아하고요. 특히 성장기 어린이들한테는 어, 키라든지 면역력 부분에서 많은 도움이 되는 운동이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 요즘에는 비만 아동들이 많은데 저희는 또 전신적인 운동이고 심폐지구 운동이 됨으로써 아이들이 비만 해소에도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는 좋은 운동이라고 추천드릴 만한 운동입니다.
응, 신나고 재밌어.
신나고 재밌어요?
몸이 튼튼해진 것 같아요.
네, 키 커지고 밥도 맛있는 것 같아요.
수영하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네.
망고키즈 수영장이 아이뿐 아니라 부모들에게도 크게 호평받는 이유는 아이 걱정을 덜 수 있는 세심한 배려 덕분입니다. 씨씨티비, 전용 앱 등 시스템을 구축해 부모들이 교육 현장을 실시간으로 살필 수 있도록 했으며 영유아를 위한 편백나무 놀이방과 학부모 관람 카페, 맞춤 차량 운행 시스템도 마련됐습니다.
물도 따뜻해서 겨울에 아이들 편하게 보낼 수도 있고요. 저희 아이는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오는데 주로 시간에 맞춰서 한 번씩 내려와서 보기도 하고요. 이렇게 앉아서. 그리고 못 올 때는 뭐 영상이 있어서 씨씨티비가 있어서 집에서 앉아서도 볼 수 있고요.
뿐만 아니라 수영 전후 모든 과정을 돌봐주는 올케어 시스템은 일일이 아이 시간에 맞추지 못하는 학부모들의 걱정을 대폭 덜었습니다.
수영 전후 아이들 케어하고 보통 그 유아부 같은 경우는 머리를 감겨주고 그다음에 드라이로 말려주고 샤워 후에 옷 입는 것 등을 저희가 도맡아 하고 있고요. 어, 학부모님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집에서는 층간소음, 밖에서는 주변의 시선에 발이 묶인 성장기 아이들과 이런 아이들을 케어하지 못해 맘충이라는 거북한 수식어로 형용되는 부모들. 이러한 사회적 갈등을 가장 평화롭게 해결할 수 있도록 망고키즈 수영장과 같은 도심 속 아이들만의 공간이 더욱 늘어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엔에스피 뉴스 차연양입니다.